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. 십. 교회가 새로워지리라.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일일 성 알폰소 데 리고리 기념일. 예수님, 당신 성심을 제게 주소서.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저도 성모님을 사랑하고자 하나이다. 이것은 내가 손수 너에게 불어넣어준 기도이다. 과연 내 아들 예수님만큼 나를 사랑한 사람은 결코 없다. 얼마나 그윽한 애정으로 예수님은 나를 감싸주셨던가. 그분은 언제나 내 안에 계셨고 사생활 속에서든 공생활 속에서든 우리는 함께 성장하였다. 그 처참했던 성금요일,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는 그분의 수난 동안에도 우리는 다만 하나로 일치되어 있었다. 그분은 단말마의 참혹한 고통을 지켜보고 있었던 이 어머니의 고통을 보셨으니 그 때문에 당신 수명이 단축되었다. 당신 몸의 고통보다 어머니의 고통을 보신 성자의 성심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비통함을 더 이상 견디실 수 없었기 때문이다. 엄마, 큰 소리와 함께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이것이 그분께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었다. 나를 마음에서 멀리 떼어놓고 생활 속에서 망각한 채 숱한 신자들의 영혼 속에서도 나의 존재를 지워버린 사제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지금 몹시 슬퍼하실 뿐 아니라 노여워하고 계신다. 교회 안에서 늘 아주 열렬했던 나에 대한 신심이 그들의 그릇된 행동 때문에 매우 약화되었고 몇몇 지역에서는 숫제 사라진 것이다. 그들은 내가 이 엄마가 오로지 성자께만 드려야 할 영광과 영예를 흐리게 한다고 말한다. 불쌍한 내 자녀들, 얼마나 분별없고 눈먼 장님들이냐. 악마가 얼마나 교활하게 그들을 사로잡고 말았느냐. 그들은 예수께도 내게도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 그 맹목의 정도가 이만저만 심각하지 않다.
단지 자신들의 자아, 자신들의 지성과 교만을 따라 살 뿐이다. 그래서 사탄의 농간에 빠져든 것이다. 그 농간이라는 것이 바로 교회 속에서 마침내 나를 그늘로 가리게 하여 영혼들에게서 내 존재를 지워 없애려는 것이었건만. 충실한 사제들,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제들을 찾아 나는 다시 길을 떠나야겠다. 큰 정화의 시기가 지난 후 그런 사제들을 통해 내가 다시 교회 안에서 이전보다 한층 더 찬란하게 빛나게 될 것이다. 길 잃은 자녀들을 집으로 다시 데려올 수 있는 능력을 예수께로부터 받은 이는 오직 이 엄마뿐이다. 그러나 나를 위해 조롱받고 짓밟힐 각오가 되어 있는 겸손하고 용감한 사제들이 내게 필요하다. 조롱받고 짓밟히는 그 겸손한 사제들과 더불어 내가 직접 이룩할 군대를 통해 예수님께 무수한 자녀들을 데려갈 수 있을 것이다. 대환난을 겪은 후 비로소 정화된 자녀들을 말이다.